마법 기간만 되면 너무 걱정돼요. 그 이유는 수면 중 생리혈이 생 경험도 있고 생리양으로 인해 매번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입는 오버나이트를 사용하게 되었어요. 오늘 제가 소개하는 제품은 순수한면 제로 입는 오버나이트고 종류는 중형이랑 대형이 있어요. 순면커버 1위 생리대 브랜드에서 전 제품 100% 순면커버를 사용하는 순수한면에서 제로 입는 오버나이트를 출시했고, 순수한면 제로 생리대 누적 판매 11억 개로 큰 사랑을 받아 팬티형을 새롭게 런칭했어요. 360도로 엉덩이를 빈틈없이 감싸주어 입는 순간 생걱정 제로고 엘라스틱 허리밴드가 체형에 맞게 쭉쭉 늘어나서 밤새 움직여도 편하네요. 3D홀 체커 패턴으로 생리혈을 쏙 빠르게 흡수하고 더블 안심 힙 가드가 한 번 더 생리혈을 잡아주니까 안심하고 숙면이 가능해요. 입는 순간 걱정 제로. 생리양으로 인한 불편함을 겪으신 분들에게 추천해요. 4월 말까지 올리브영 1+1 행사 중이니까 올리브영 가셔서 득템해보세요.